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팔월 이십일일자 오시리스 시험 맵 종류와 드랍 물품 및 암상인의 위치와 판매 품목을 확인하겠습니다. 암상인과 오시리스 시험 드랍 테이블은 팔월 이십오일 수요일 리셋전까지 적용이 됩니다. 이번 주 오시리스 시험 경기장은 무작위 맵이며 오시리스 시험 드랍 아이템은 삼 승에는 상처뿐인 상승 직업전용 방어구, 오 승에는 샤유라의 분노 기관단총, 칠 승에는 상처뿐인 상승 머리방어구, 무결점 완료에는 태양의 눈 저격소총 숙련자 버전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암상인의 위치와 판매 품목입니다. 금일 암상인의 위치는 탑의 격납고에 있습니다. 이쪽으로 쭉 따라오시면 됩니다. 정의 무기인 경우 수집품에 있다면 다시 구매할 필요가 없으며 방어구의 경우에는 능력치가 마음에 든다면 다시 구입하셔도 괜찮습니다. 판매 품목은 삼위일체 악기입니다. 발사 시 세 발의 화살로 분리되며 시위를 완전히 당기면 한 점에 집중됩니다. 적을 정밀로 처치 시 다음 발사 시에 화살의 연쇄 번개 효과가 부여됩니다. 그냥 사용하면 그냥 전향한 활이지만 걸작을 얻어 완료했을 때는 대량 학살 무기가 되는 활입니다. 걸작이 완료되면 능력이든 무기든 전기로 킬을 하면 활의 번개봉 효과가 부여되어 계속 연쇄 번개가 나가며 적들을 쓸어버릴 수 있습니다. 구매를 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빨리 구매해서 촉매제도 얻어보세요. 암상인은 주마다 방어구의 능력치가 다른 것을 들고 옵니다. 지금 방어구를 수집품에 보유 중이더라도 능력치를 보고 구매를 한 번 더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다음은 레이든 플럭스입니다. 전기 궁극기인 전기지팡이로 공격을 적중시키면 공격력과 지속시간이 증가하는 버프를 부여합니다. 전기지팡이를 사용할 때 오랫동안 지속 가능해지는 방어구로 주로 위트리와 함께 사용해서 데미지를 극대화하지만 중간이나 아래트리로 사용할 때도 매우 유용한 방어구입니다. 이번 주 레이든 플럭스 능력치는 좋습니다. 다음은 애꾸는 가면입니다. 자신에게 데미지를 많이 준 적을 강조 표시하고 그 적을 추적하여 추적된 적을 처치하면 보호막을 생성합니다. 생존을 도모할 수 있는 방어구로 예전 아주 좋았을 시절보다는 훨씬 안 좋지만 지금도 상당히 쓸만한 방어구입니다. 이번 주 애꾸눈 가면 능력치는 좋지 않습니다. 다음은 피연금술입니다. 균열 안에서 무기로 적 처치 시 균열 카운트다운이 일시정지되고 지속시간이 연장됩니다. 지속적으로 적을 처치하면 해당 능력이 지속됩니다. 균열을 자주 사용하면서 포지션을 유지할 때 좋지만 균열을 강화시켜주는 다른 방어구들에 비해 사용률이 그다지 높지는 않습니다. 이번 주 피연금술 능력치는 좋지 않습니다. 이것으로 암상인의 위치와 판매 품목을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대한 피드백, 질문 등은 많이 부탁드리고요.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바이바이.